최근에 한 눈의 내구성이 한 두 시간짜리가 된 것 같은 거예요. 초점이 두 시간 일을 하고 나면 바로 나가고.
그래서 맞죠? 저 보시면.
네.
음, 네. <laughs> 표정이 밝아지시는군요.
네, <laughs> 잘 보여서.
네. <laughs> 자, 우리 숫자 보시면 어때요?
네.
음, 선생님 깜빡깜빡하고 편하게 지금 뜨신 건가요?
어, 네, 편하게
음, 네. 그러니까 시선 정렬을 하는 게 미묘한 차이를 더 선명하고 확실하게 만들어드리고, 그러면 피로감이 없이 두 눈이 융합하는데 하나로 보는데 불편하지 않게.
네, 더 빨리 보이는 느낌.
네, 더 빨리 보이죠. 사실 저 중간 단계를 하지 않았으면 더 천천히 보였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약간 이질감 이런 것도 느꼈, 느끼셨을 건데 지금은 그 단계를 저희가 중간에 넣었기 때문에 없어졌어요. 그래서 선명한 상을 먼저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 눈이 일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드리니까 선생님이 보는 화질의 질감 자체가 네, 새롭게 보이는 거죠. 이 정도 숫자만 보시, 글자만 보시면 좋아요. 예. 거리를 가깝게 지금 이 미터의 거리에 초점을 맞추시는 거에서 다시 멀리 일 점 이에 예, 시력을 보시는, 글자를 보시는 거예요.
음.
예, 가독성이 굉장히 빨리 캐치가 되죠.
어, 네. 네.
예전에는 이거 되게 늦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핀트가 또 보고 있으면 나갔다가 예, 다시 잡고.
네. 힘
그래서 이동할 때 거리에도 이동을 바꿀 때 뭐 처음, 처음에 바로 보이는 게 아니라 어, 힘을 잔뜩 줘야지 보이는데 지금 오히려 눈을 편안하게 뜨고 계시잖아요. 네. 음. 이게 이제 안경을 저희가 해드린 이유죠. 선생님을. 기존의 안경 자체가 난시의 양도 많았고 사실 그것도 줄여드렸고 난시의 방향이 있어요. 네, 방향도 바꿔놓은 거예요. 그래서 방향이 바뀌니까 조그마한 피로도 이것도 줄고 또 거기에 맞춰서 난시 이제 과하게 있었던 것도 내려드리고 하니까 안정감이 찾아지는 거죠. 그래서 두 눈이 이제 밸런스가 맞아지니까 어, 보는 게 더 편해지는 거죠.
어, 네.
예.
아이티 쪽에서 일을 하는데, 어, 하루 종일 모니터를 보면 눈에 초점이 나가는 현- 증상이 너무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경원을 가긴 했는데, 안경으로 뭔가 해결될 수 있나? 약간 이런 혼자서 음, 의문점도 들다가 이 안검사를 좀 잘해주는 곳을 찾아가야겠다 해서 좀 검색을 해서 어, 여기를 찾게 됐고, 그리고 여기에 후기에 단골 손님이 많은 리뷰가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냥 동네 다들 안경 가지 않나? 어떻게 단골 손님이 이렇게 있지? 어, 해서 약간 궁금해서 일단은 아, 검사라도 일단 받아보자. 내가 불편한 거 다 말하고 이거 제대로 봐줄 수 있는 곳인지 약간 그렇게 궁금하고 좀 제가 불편한 거를 해결하고 싶어서 그렇게 됐어요.
얼마나 오랫동안 그렇게 힘드신 거예요? 또 눈이 많이 불편하셨나 봐요?
아, 일단은 초등학생 때부터 안경을 썼고 이제 부모님이 난시가 있으셔서 난시를 물려받았는데 처음 사회생활 시작할 때도 그때도 아이티 쪽이어서 모니터를 하루 종일 정말 야근도 많이 해서 열두 시간 이상을 들여다봤었어요. 근데 그렇, 그때부터 살짝 눈이 초점이 나가다가 지금 한 칠, 팔 년 정도 됐고 최근에 급격히 코로나 이후에 훨씬 더 눈이 빨리 피로해지고 엄청 피곤해지고 눈에 초점이 뭔가 안 맞고 개슴츠레 뜨게 되고 그게 최근에 이, 삼 년간 더 심해졌던 것 같아요.
어떻게 좀 지금 그런 문제들을 좀 많이 개선된 것 같으세요? 어떠세요?
제가 지금 저녁 정도 시간이 되면 눈을 엄청 힘을 주고 봐야 글자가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경을 맞추고 그냥 살짝 멍 때리듯이 봐도 저 텍스트 글자가 머릿속에 바로 인식이 돼서 되게 눈이 힘을 안 주고 있다는 느낌을 받아서 굉장히 편해요.
다른 데서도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네. 음.
눈 도수를 올린다든지 뭐 이런 방법들을 하면 되는데 뭐 수술도 고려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맞아요.
음.
제가 일단 다른 안경점에서는 도수는 맞아서 보이긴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눈을 힘을 줘서 봐야 이렇게 여러 개의 초점이 있던 게 하나로 보인다라는 느낌을 계속 받았었거든요. 그거를 좀 해결하고 싶었고. 그래서 하루 종일 일하고 나서 퇴근하고 나면 힘을 줘야만 핸드폰도 아, 이게 정확히 한 가지로 상이 맺혀 보이는데 지금은 그냥 똑같은 시간대에 똑같은 컨디션인데도 그냥 약간 대충 이렇게 흘낏 봐도 어, 다 잘 정보가 보이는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경험을 하셨구나.
어, 맞아요. 네. 약간, 아, 이게 안경으로도 고쳐질 수도 있구나, 잡힐 수도 있구나, 하는 걸 느껴서 지금 좀 엄청 신기해요. <laughs> 네. 눈도 훨씬 덜 피로하고.